한라봉을 이용하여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한라봉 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비타민 A가 풍부한 한라봉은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항산화 물질인 카로티노이드 성분 또한 풍부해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 추운 겨울 곁에 두고 즐길 수 있는 한라봉 잼 만들기 첫 번째. 우선 한라봉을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는데 껍질을 까 과육을 따로 분리해준다. 한라봉 잼에는 껍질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소금으로 미리 씻어놓아야 한다는 걸 잊지 말자.
오늘 한라봉 잼은 알맹이뿐만 아니라 껍질도 쓰기 때문에요. 깨끗이 씻으신 후에 잼을 만드셔야 됩니다.
깨끗이 손질한 한라봉 껍질은 끓는 물에 데쳐주는데 이렇게 하면 껍질의 불순물도 제거하고 껍질 특유의 떫은 맛도 없어진다. 데쳐낸 껍질은 다시 한번 손질이 필요한데 안쪽에 붙어있는 흰막은 칼로 얇게 떠서 제거해줘야 한다.
한라봉 껍질을 끓는 물에 이 분 정도 데쳐 주시면요, 이 속에 흰막이 잘 벗겨집니다. 흰막을 벗기면 떫은 맛이 없어져서 더 맛있는 잼이 됩니다.
데쳐낸 뒤 흰막까지 제거했다면 껍질 손질 완료. 손질이 끝난 껍질은 잘게 잘라둔다. 이제 본격적인 잼 만들기. 미리 준비한 과육에 껍질까지 더해 곱게 갈아준다. 냄비에 갈아둔 한라봉과 설탕을 넣은 후 중간불에서 살살 저어가며 끓여주는데 잘게 잘라둔 껍질도 함께 넣어준다. 잼이 걸쭉해지면 레몬즙을 몇 방울 더해주자.
한라봉 잼을 만드실 때 마지막에 넣는 레몬은요, 설탕을 조금 넣고 단맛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입니다. 혹시 레몬이 없으실 경우에는 소금을 반 작은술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한라봉이 뭉근하게 졸여지면 한라봉 잼 완성! 샛노란 빛깔의 한라봉의 건강함까지 담아낸 한라봉 잼. 한라봉의 맛과 향, 그리고 비교 불가능한 매력을 오랫동안 곁에 두고 즐겨보자.
한라봉의 껍질 바깥쪽에는 리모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리모넨이란 성분은 항암 작용이 있고 불면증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속껍질에는 헤스페리딘 성분이 풍부하여 동맥경화, 뇌졸중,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한라봉의 하얀 섬유질에는 펙틴이 함유되어 있어 장을 튼튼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꼭지 부분이 마치 한라산 봉우리와 닮았다고 해 이름 붙여진 한라봉. 뛰어난 당도에 영양까지 가득한 대표적인 옐로푸드로 손꼽힌다. 또한 열량도 낮고 체내에서 콜라겐 합성을 도와 다이어트나 피부 미용에도 그만인데 이 겨울 제철 과일 한라봉으로 우리 가족 식탁을 황금빛깔로 물들여보자.